반갑습니다. 샤미셀입니다. 십전문 컨텐츠 나온 지 한 달이 다 돼가는 시점, 층을 올라갈 때마다 각종 곡소리가 난무하는 상황인데 안 하면 그만 이라고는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은 또 이런 보상 쉽게 넘기기 힘들거든요. 이게 뭐라고 개고생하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보상이 군대 특급전사 배지 느낌이거든요, 이게. 하지만 난이도도 그지 같고 팀원도 그지 같고 운빨도 거지 같은데 그지가 <clears throat> 어... 아무튼 이 중에 운빨을 상승시켜드릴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바로 연결도감인데요. 별 의미 없어 보이는 도감이지만 요런 게 하나씩 쌓이면 또 무시 못하거든요. 그렇지만 매 올라가는 층마다 몹과 보스는 강해지고 이 연결 하나하나가 소중한 시점에 어느 세월에 이걸 다 모으고 앉아있냐 싶을 텐데, 그래서 쉽고 재밌지는 않은 노가다 장소부터 수집 순서까지 다뤄보겠습니다. 일단은 수집 노가다 장소는 일 층에서 육 층입니다. 이번에 난이도 조절 패치로 인해 기존 십오 층쯤 돼야 나타나던 어려움 스테이지가 육 층부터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층을 선택해 주시고 파티원 자동 보충을 해제해 줍니다. 그리고 게임 시작하시면 되는데요. 그런데 잠깐! 왜 솔트리오인가? 아무튼 그렇게 게임을 시작하면 일 층의 경우 차징 한 번에 몹이 녹기 때문에 별다른 어려움 없이 암조패를 모아 쇼핑이 가능합니다. 스테이지 보스 역시 별다른 컨트롤 없이 잡을 정도로 쉽고요. 어... 손가락이 좀 아플 수도 있긴 합니다. 추가적인 꿀팁으로 카드 중에 암거래 상인과 특별 혜택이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건 꼭 드셔주는 게 좋습니다.
와우.
어, 판당 소요 시간은 제 기준으로 십오 분 정도 되고요. 운이 좋다면 몇 판 만에 다 모으실 수도 있기는 할 텐데 저는 그냥 일쾌하는 느낌으로 하루에 한두 판씩 하는 중입니다. 마지막으로 도감 모으는 효율적인 순서 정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개인적인 생각이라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중요한 것은 빨간 테두리로 표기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